검은색 승용차 한 대가 도로 위에 뒤집혔습니다. 16일 새벽 2시 50분쯤 목포의 한 대로변에서 난 사고로 차량이 전복된 겁니다. 이 사고가 난 현장입니다. 빠른 속도로 달리던 차량은 이곳에 설치됐던 가로등에 이어 이 입간판을 잇따라 들이받은 뒤 두 바퀴 정도 굴러서야 멈춰섰습니다. 당시 사고를 목격한 택시기사의 신고로 구급차가 현장에 도착했지만 헛걸음만 하고 말았습니다. 사고 직후 운전자가 차량을 버리고 그대로 달아났기 때문입니다. 사고 당시 차 안엔 20대 중반의 남성 2명이 타고 있었습니다.
저기 가로등 심해서 일단 그 밑간판 치면서 그래서 두 바퀴 돌고 뒤집어져 온 거. 20대 한 중반 됐어요. 둘이 닦아주고 뭐 그래서 피 닦아주고 속으로 그러니까 이제 동생이 119 신고하고 손님 내려주고 온 게 벌써 도망가고.
운전자인 24살 김모 씨는 당시 친구를 태우고 자신의 아버지의 차를 몰고 가다 사고를 냈습니다. 그런데 사고가 나자 전복된 차량에서 나와 곧바로 현장을 벗어났고 오전 6시쯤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이들은 목포 평화광장에서 유소년 축구 결승전을 보기 위해 거리 응원에 참여했다가 집으로 돌아가던 길에 사고를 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이들은 단순히 무서워서 차를 버리고 달아났다고 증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분이고.
그러니까 축구 응원하고, 그러니까 나오면서 사고 났구만.
네.
진짜 겁을 먹어갖고 그 주변에 서성거리다가 새벽 6시에 집에 들어갔다고.
네. 혹시 측정은 해보셨어요?
측정이요? 그다음 못했죠.
문제는 경찰이 날이 밝은 뒤에도 운전자를 대상으로 음주 측정조차 하지 않은 채 사고 미조치 혐의로만 입건했다는 점입니다. 경찰은 사고가 난 시간이 너무 늦은 데다 운전자가 휴대전화를 차에 놓고 도주해서 연락할 방법이 없었다고 해명했습니다. 헬로TV뉴스 고정문입니다.